네, 오늘 세 번째 날은요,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름만 보면서 한번 내용을 추측해 볼까요? 약수는 약수인데 공통된 약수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의미하고요. 최소 공배수는 어떤가요? 배수긴 배수인데 두 수의 공통적인 배수이면서 가장 작은 수를 의미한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이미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오늘의 내용은 다 배운 것과 같아요. 자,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첫 번째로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예를 들어 볼까요? 18과 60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이렇게 거꾸로 나누는 방법은요, 숫자가 크지 않을 때 주로 쓰는 방법이고요. 소인수분해하여 이용하는 방법은요, 숫자가 클수록 더 유용한 방법입니다. 두 가지 모두 알아야 하니까 설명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은요, 18과 60이 있을 때 공약수로 계속 나눠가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다시 한번 해볼까요? 18과 60이 있을 때 공약수로 나누어 간다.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약수 얼마죠? 2를 가장 먼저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나눠보면 9 그리고 30이 됩니다. 자, 또 공약수 있나요? 네, 9도 3의 배수고요. 30도 3의 배수죠. 3으로 나눠보면 3, 10이 됩니다. 공약수. 네, 이제는요, 공약수가 1밖에 없죠. 더 이상 나누는 의미가 없습니다. 나눠봐도요, 똑같은 숫자가 나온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거꾸로 나눌 때요, 공약수로 나누는 것은 이 아래에 있는 몫이 서로소가 나올 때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정리해놨죠? 각 자연수가 서로소가 될 때까지 공약수로 계속 나눈 후에 왼쪽에 있는 공약수를 모두 곱한다. 네, 우리가 구하고 싶은 최대 공약수는요, 2와 3을 곱한 값인 6이 됩니다. 2와 3을 곱한 값인 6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소인수 분해를 사용해서 최대 공약수를 구해볼까요? 자, 18을 소인수 분해하면은요, 2 곱하기 3의 제곱이 됩니다. 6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가 돼요.
자, 이때 방법 잘 한번 들어보세요. 자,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약수니까요. 2의 1제곱과 2의 2제곱이 있을 때 그 중에서 더 작은 것을 택해줍니다. 만약에 더 큰 지수를 택하면요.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약수라고 볼 수 없겠죠? 따라서 작은 것으로 택해주고요. 또 3, 밑이 3인 숫자들을 쭉 나열했을 때 3의 제곱과 3의 1제곱이 있으면 더 작은 것 1제곱 내려주고요. 여기는요, 5에 관련된 소인수가 없네요. 자, 그래서 1이라고 하면은요, 1과 5 중에 더 작은 거 1을 내려주니까 써주나 마나겠죠. 따라서 최대 공약수는 2 곱하기 3이 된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자, 지수는 작거나 같은 것을 택한다. 왜? 공통으로 갖는 약수를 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공약수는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입니다. 새로 외울 필요가 없죠? 공약수는 공통인 약수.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수를 의미합니다. 자, 최대 공약수의 성질, 이 부분은요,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12의 약수는요, 여러분 알다시피 1, 2, 3, 4, 6, 12가 있습니다. 24의 약수로는요, 1, 2, 3, 4, 6, 8, 12, 24가 있는데요. 자, 이 둘의 공약수 한번 찾아볼까요? 1, 1, 2, 2, 3, 3, 4, 4, 6, 6, 12, 12. 아, 12의 약수가 모두 공약수에 해당되네요. 그리고 최대 공약수는 이 중에서 가장 큰 것이니까 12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바는 뭐냐면요. 두 수 사이의 공약수는요. 공약수는 바로 이 최대 공약수 12의 약수가 된다라는 거죠. 자, 이 내용을 어떻게 유용하게 쓰느냐. 예를 들어서 18과 60의 공약수를 모두 구하여라 라고 하면 각각의 약수를 구한 다음에 공통인 약수를 동그라미 치면서 구하기보다는 18과 60의 일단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거예요. 최대 공약수 구하면, 자, 아까 했으니까 이렇게 바로 쓸게요. 최대 공약수는 6이 되겠죠? 그래서 공통인 약수, 공약수를 구하라고 하면 이 최대 공약수 6의 약수를 쭉 써주면 된다라는 거죠.
잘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도 다른 예를 써서 한번 두 수 사이에 공약수를 구해보길 바랍니다. 자, 서로소는 뭔가요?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입니다. 1 말고는요, 공약수가 더 이상 없는 수예요. 예를 들자면 2와 3, 4와 15, 10과 33 무궁무진하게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질문 있어요 코너로 가볼까요? 자, 선생님 질문 있어요. 서로소와 소수가 너무 헷갈려요. 네, 이 두 개념을 혼동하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내용이 완전 달라요. 서로소는요, 두 수 사이의 관계입니다. 두 수 사이에 공약수가 1뿐인 수가 바로 서로소고요. 소수는요, 정의가 뭐였죠? 생각나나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수가 바로 소수였습니다. 각 개념 모두 중요하니까요. 둘 다 잘 알아두세요. 두 번째, 선생님, 우리가 방금 최대 공약수를 배웠는데요. 최소 공약수는 없나요? 없는 건 아니지만 굳이 얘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최소 공약수는 언제나 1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가 최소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는 잘 풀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공배수는 무엇이냐? 공통인 배수입니다. 최소 공배수는 그러한 공배수 중에서 최소, 가장 작은 것을 의미하겠죠? 자, 이번엔 두 가지 방법으로요. 18과 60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볼게요. 자, 거꾸로 나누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공약수를 써가면서 쭉 나눠줍니다. 서로소가 나올 때까지 나눠주는데요. 이때 최소 공배수는 이 공약수들과 몫을 모두 곱한 값입니다. 이때는 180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방법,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18을 소인수 분해하면 2 곱하기 3의 제곱, 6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1제곱 곱하기 5가 됩니다. 이때는요, 그 방법이 반대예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공배수거든요. 그래서 2의 1제곱과 2의 2제곱 중에 더 큰 것을 택해줍니다. 더 작은 것을 택하면은요, 공배수라고 할 수 없겠죠. 자, 3의 제곱과 3의 1제곱 중에서는요, 더 큰 수인 3의 제곱을 택해줍니다. 자, 여긴 5에 관련된 인수가 없으니까 1이라고 써주면은요, 1과 5 중에 공배수는요, 그쵸, 5가 되겠죠? 따라서 세 수를 모두 곱해주면 네, 1번 결과와 똑같이 180이라는 수가 나옵니다. 여러분이 다른 수를 가지고 예를 들어서 또 한번 두 가지 방법으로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길 바랄게요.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공배수는 무엇이냐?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통인 배수이다. 최소 공배수는 무엇이냐? 공통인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다. 자, 최소 공배수의 성질 한번 볼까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쭉 예를 들어서 볼게요. 3의 배수는요. 3, 6, 9, 12 끝없이 커지죠. 4의 배수는 어떤가요? 4, 8, 12, 16도 끝없이 커지죠. 이때 공배수는요. 자, 찾아볼게요. 여기 12 찾았습니다. 또 있나요? 네, 여기 또 있네요. 24. 이 다음 공배수는 뭐가 될까요? 감각이 있는 학생들은 이미 36이라는 것을 알았을 텐데요. 자, 이때의 공배수는요. 바로 최소 공배수, 이 공배수 중에 가장 작은 수의 배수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런 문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배수를 구하라고 하면 일단은 뭘 구한다? 최소 공배수를 구한다. 그런 다음에 그것의 배수를 나열해주면 그것이 바로 이 자연수들의 공배수가 된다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성질이요. 서로 소인 두 자연수의 최소 공배수는 바로 두 자연수를 곱한 값이다. 왜 그런가요? 가 바로 질문이 있어요의 첫 번째 질문인데요. 자, 한번 나누는 방법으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두 자연수 A, B가 서로 소이면 공약수가 1밖에 없습니다. 1은 나누나 마나죠? 그래도 한번 나눠보면 1, A, B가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쭉 곱해보면 우리가 구하는 최소 공배수의 값은 1 곱하기 A 곱하기 B가 될 것이에요. 근데 1은 곱해도 결과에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최소 공배수의 값은 두 수의 곱인 A와 B의 곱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두 번째 질문은요. 최대 공배수라는 개념은 없나요? 아주 자연스러운 질문이에요. 우리가 방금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선생님, 최대 공배수는 무엇인가요? 여러분, 공배수는요, 끝없이 커지죠? 여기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12, 24, 36, 그 다음 공배수 48, 그 다음 60, 72 계속해서 커지거든요. 그럼 그 중에서 가장 큰 것을 물어보면은요, 알 수 없다가 정답이 되겠어요. 왜냐하면 계속해서 커지기 때문이죠. 따라서 우리가 최대 공배수는 따로 생각하지 않기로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개념 설명 끝났고요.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